이공팔공 법칙, 파레토 법칙. 이공팔공 법칙, 즉 파레토 법칙은 개미를 소재로 한 과학실험에서 나온 용어라고 합니다. 십구 세기 이탈리아의 경제학자이자 사회학자인 빌프레도 파레토가 개미를 관찰하여 개미의 이십 퍼센트만이 열심히 일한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인간 사회에 적용시킨 법칙을 이공팔공 법칙, 즉 파레토 법칙이라고 합니다. 파레토는 어느 날 우연히 땅을 쳐다보다가 개미의 재미있는 행동 패턴과 습성을 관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파레토는 거기서 전체 개미의 이십 퍼센트만 실질적인 일을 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빈둥댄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흥미가 발동한 파레토는 일을 열심히 하는 이십 퍼센트의 개미만 추출하면 모두 일을 열심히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열심히 하는 이십 퍼센트의 개미를 따로 추출하여 관찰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도 처음에는 모두 열심히 일을 하더니만 곧 그중 팔십 퍼센트는 일을 하지 않고 빈둥거리며 놀기 시작하더랍니다. 일을 열심히 하던 무리도 따로 갈라놓았더니 그중 이십 퍼센트만 일을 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모든 일개미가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열심히 일하는 개미와 그렇지 않은 개미를 세어보니 그 비율이 이십 대 팔십이었다고 합니다. 파레토는 그래도 믿기지 않고 이상하여 열심히 일하는 개미만 채집하여 따로 모아 놓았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난 뒤에 보니 열심히 일하는 개미로 채집된 무리에서도 열심히 일하는 개미와 그렇지 않은 개미의 수가 이십 대 팔십 퍼센트의 비율로 나뉘더라는 겁니다. 다시 그 중에서 그 부지런한 이십 퍼센트의 개미를 따로 모아 관찰했는데 그 집단에서도 같은 비율로 나누는 현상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파레토는 이런 이십 대 팔십 퍼센트 현상이 유독 개미만이 특성인가 싶어서 이번에는 벌통을 관찰했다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벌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 대 팔십 퍼센트 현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파레토는 이를 신기하게 생각하여 인간 사회에서도 이 비율이 적용되는지 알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그는 유럽의 인구와 부의 분포 자료를 살펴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었다고 합니다.
전체 부의 팔십 퍼센트는 상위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소유하고 있다. 또 전체 인구 중에 이십 퍼센트의 인구가 전체 노동의 팔십 퍼센트 노동을 하고 있다. 그 유명한 이십 대 팔십 퍼센트의 법칙, 즉 파레토 법칙은 이렇게 탄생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우리 주변 곳곳에서 발견되는 이십 대 팔십 퍼센트 즉 파레토 법칙이라고 합니다. 백화점에서 이십 퍼센트 고객이 구입하는 매출의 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기업에 있어서 대개 이십 퍼센트 핵심 제품이 팔십 퍼센트의 이익을 가져다 준다. 즐겨 입는 옷의 팔십 퍼센트는 옷장에 걸린 옷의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십 퍼센트의 불량 운동, 운전자가 전체 교통위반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 이십 퍼센트의 범죄자가 전체의 팔십 퍼센트 범죄자를 저지르고 있다. 이십 퍼센트의 조직원이 그 조직의 팔십 퍼센트의 일을 수행하고 있다. 성과의 팔십 퍼센트는 근무 시간 중 가장 적합, 적정한 이십 퍼센트 시간에 나오는 것이다. 즉 이 법칙의 핵심은 상위 이십 퍼센트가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주도한다는 것이다. 직장이나 동호회에서 모든 직원들이나 회원들이 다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열심히 일을 하지 않는다고 속상해 하지 마십시오. 인터넷 카페나 밴드에서 모든 회원들이 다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열심히 게시물을 올리지 않고 또 댓글을 달지 않고 눈팅만 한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알고 보면 이게 다 이십 팔십 법칙 때문이라고 합니다.